오늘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과 그 영향, 그리고 각국의 대응 전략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상자.
2025년 4월 미국의 관세 정책은 글로벌 무역 질서를 근본적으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부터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슬로건 아래 적극적인 관세 정책을 추진해왔습니다. 이 정책은 미국의 무역 적자 해소와 제조업 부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은 2025년 초부터 빠르게 전개되었으며 두 가지 관세 체계를 도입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글로벌 기본 관세입니다. 모든 수입품에 10% 기본 관세를 부과하며 국제비상경제권법에 근거하여 4월 5일부터 발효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상호주의 관세입니다. 57개국에 대해 11%에서 50%의 차등 관세율을 적용하며 차별적 무역 관행에 대한 대응 조치로 4월 9일부터 발효되었습니다. 주요 국가별 관세율을 살펴보면 중국은 34%, 베트남은 46%, 태국은 36%, 대만은 32%, 인도는 26%, 한국은 25%, 일본은 24%, EU는 20%의 관세율이 적용됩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새로운 관세 정책으로 인해 미국의 무역 가중 평균 관세율은 2023년 2.2%에서 2025년 약 22.5%로 급증했으며 이는 1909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이러한 관세 정책은 미국 경제와 글로벌 경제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2025년 연방 세수가 2,584억 달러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1982년 이후 최대 규모의 세금 인상입니다. 미국 가구당 평균 3,800달러의 구매력 손실이 예상되며 또한 경제 성장 둔화도 예상되는데 2025년 GDP 성장률이 0.9%포인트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며 골드만삭스는 2025년 GDP 성장률 전망을 1.5%에서 1.3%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경기 침체 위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경기 침체 확률을 36%에서 45%로 상향 조정했으며 JP모건은 글로벌 경기 침체 확률을 60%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물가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소비자 물가 지수가 2025년 말까지 약 2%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일본 노무라 증권의 이코노미스트들은 2025년 말 핵심 PCE 인플레이션이 현재 2.8%에서 4.7%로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일기 때와는 달리 이번에는 공급망을 재편할 대안 국가가 거의 없습니다. 베트남, 인도, 멕시코 등 대안 국가들도 높은 관세에 직면해 있어 쉽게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관세를 피하기 위해 미국 내에서 생산하는 방법도 한계가 있습니다.
미국 제조업 노동자의 월급은 중국이나 인도보다 훨씬 높아 생산 비용이 높으며 그중 자동차 및 의류 산업이 특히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관세 정책은 최종적으로 소비자에게 가격 상승으로 인한 구매력 저하와 가계 부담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관세의 증가는 상품의 가격에 포함이 되는데 저소득층 가구일수록 더 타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GDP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 OECD는 글로벌 GDP 성장률 전망을 3.3%에서 3.1%로 하향 조정했으며 미국 GDP 성장률 전망을 2.5%에서 2.1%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미국의 수출이 18.1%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며 4월 4일 기준 중국, 캐나다, EU가 발표하거나 부과한 보복 관세는 총 3,300억 달러 규모의 미국 수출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대한 주요국들의 대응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관세 정책의 1차 타겟인 중국은 가장 강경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모든 미국산 수입품에 34%의 보복 관세를 부과할 계획이며 11개 미국 기업을 신뢰할 수 없는 기업 목록에 추가하여 중국 내 사업 활동을 차단했습니다. 또한 16개 미국 기업에 대한 수출 제한 조치 및 희토류 광물 7개 카테고리에 대한 대미 수출 통제를 발표했습니다. 중국 상무부는 무역 전쟁에는 승자가 없으며 보호 무역주의는 지속 가능한 길이 아니다 라고 강조하면서도 중국은 정당한 권리와 이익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EU 또한 20% 관세에 대해 단계적인 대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4월 15일부터 1차 보복 관세를 시행하고 5월 15일부터 2차 보복 관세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EU는 미국산 철강, 알루미늄, 가정용 기기, 목재 제품, 가금류, 쇠고기 등에 25% 관세를 부과할 계획입니다. EU 무역장관들은 4월 8일 룩셈부르크에서 만나 미국의 철강 및 알루미늄 관세에 대응하는 1차 보복 관세 목록에 합의했습니다. USMCA 회원국인 캐나다와 멕시코는 각기 다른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USMCA 비준수 미국 상품에 25% 보복 관세를 부과하고 미국산 자동차에 25% 관세 부과를 발표했습니다. 결정적이고 강력하게 대응할 것을 강조하며 에너지 및 칼륨에 대한 10% 관세의 대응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 멕시코는 맞대응 전략 대신 포괄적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USMCA 준수를 통한 관세 면제를 극대화하고 트럼프 행정부와의 좋은 관계 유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펜타닐 및 불법 이민 문제 해결을 통한 관세 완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미국과 빠르게 접촉하여 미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에게 협상의 우선순위가 될 것이라는 긍정적 답변을 받았으며 인도는 맞춤형 무역 협정을 논의 중입니다. 한국은 국내의 정치적 혼란 속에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하였습니다.
수출 주도형 국가인 만큼, 그리고 미국과의 동맹 관계인 만큼 보복 관세보다는 협상과 산업 지원을 통해 이 상황을 해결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실상 모든 국가가 협상하기를 원한다며 그들은 우리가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것들을 제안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미국 제조업 부활의 핵심 전략으로 강조하고 있으며, 이를 미국의 본질을 변화시킬 기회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책은 글로벌 경제 성장은 둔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인플레이션 압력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역 분쟁과 보호 무역주의의 확산으로 글로벌 무역 환경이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글로벌 공급망도 재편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제 협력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은 여전히 진화 중이며 향후 몇 주간 각국과의 협상 결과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도전 속에서도 기회를 찾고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는 기업과 국가들이 앞으로의 글로벌 경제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